예수께서 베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석인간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laughs> 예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의 악을 생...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어? 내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틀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받는 권능이 있는. 아니, 나 다시 할게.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받는 권능이 있는지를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 먼저. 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내 심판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가라 가거늘무리가 보고 두려워하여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시라 하나님께 운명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에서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는 사람을 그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라 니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입을, 음, 앉아 음식을 잡으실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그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세인, 바리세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흰샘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느냐 예수 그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없을 때 병을 쓸데없고 없... 의사가 아, 쓸때없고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나의 승계인 이들이라 너희는 가서 내가 그 근육을 원하고 제자들. 제자를 원하지 아니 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불러온 것이 아니오. 죄인을 불러왔노라 하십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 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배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됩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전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 관리가 와서 저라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손에 몸을 얹어주소서. 몸을 얹어주소서? 그 몸에 손을 얹어주소서. <laughs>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거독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거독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따라 안심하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았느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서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여호수아 집에 들어가시면 외인들이 그에게 나와가가 여호수아 이러시되 내가 능히 이 이러할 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리하오다 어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 여호수 그들의 눈을 만지시면 이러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여호 예프... 예수께서 어미군과 하시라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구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 축전하고, 귀신이 축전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나, 늘 무리가 높았게, 역도하. 이르되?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아리새인들은 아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주신의 왕의 지하여 유지하여 신을 쫓아낸다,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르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